안녕하십니까, 주식불여우입니다. 10년 만에 인상된 주정가격, 주류주는 제주맥주가 시발점이다. 소주 원료인 주정가격이 10년 만에 인상되었습니다. 그죠? 하이트진로와 롯데 칠성음료 양사는 당장 인상 계획은 없지만 언제 올려도 이상하지 않다는 것이 이 시장의 공통된 느낌. 당장 올리고 싶겠죠. 근데 소주는 뭡니까? 서민의 술이지 않습니까? 올리면 어떻게 된다? 반발이 있을 수 있다. 그런 것 때문에 지금 추이를 보면서 올리겠다. 그죠? 근데 이것만 올랐느냐? 자, 소주 병뚜껑 가격도 올랐습니다. 삼화왕관과 세왕금속공업 등 병뚜껑 업체들이 지난 1일 소주 병뚜껑 공급가를 평균 16%, 6% 아닙니다. 1.6%, 16% 인상했습니다. 그리고 공병을 회수할 때 도소매상에 주는 취급 수수료도 병당 2원씩 올랐다. 자, 소주 가격만 빼고 다 올랐습니다. 자, 수입 맥주와 수제 맥주는 이미 가격 인상이 예고된 상황. 자, 내달부터 4캔 10,000원 참 많이 애용했지 않습니까? 그죠? 이 캔 맥주 행사가는 11,000원으로 상향된다. 4월부터는 또 뭐 주세법 개정으로 국산 맥주도 가격이 오를 것이다. 여기에 맥주만 올랐냐? 그렇지도 않습니다. 막걸리 가격도 오름세. 그리고 위스키, 데킬라, 리큐르 등 마니아층 수요가 높은 수입주류 역시 가격 인상을 저울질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자, 원인은 바로 지금 원재료 가격이 안 올라가는 게 없습니다. 2차전지, 뭐 리튬, 니켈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저희가 이렇게 정말 자주 애용하는 술의 원료, 맥아, 흙, 쌀, 알루미늄, 캔 등등등 거기에 인건비 상승까지 맞물려서 주류 업계의 소주 가격 인상들이 이제부터 시작이 된다는 거죠. 자, 여기에 이 제주맥주가 첫 번째 주류 가격 인상 소식에 주가 상한가를 기록. 제주맥주는 아시다시피 뭡니까? 테슬라 상장을 한 그런 업체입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IPO 해서 올라와서 쭉 내려오다가 지금 어떻게 했다? 이번 소식으로 처음으로 상한가를 기록했다. 자, 차트 보이시죠? 정말 여기서 이렇게 쭉 해서 내려서 여기까지 쭉 내려왔다는 거죠. 공모가 이하까지 3,200원이 공모가거든요. 3,200원 이하 1,955원까지 이렇게 조정받던 첫 상한가. 항상 이렇게 바닥을 헤매고 있던 종목이 첫 번째 상한가를 기록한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 아주 유심히, 특히 이렇게 특례 상장, 테슬라 상장처럼 이렇게 특례 상장한 업체들은 더구나 더 유심히 잘 봐야 된다. 한마디로 바닥은 확실하게 찍었다는 걸 의미하고요. 여기서 더 나아가서 만약 5일선이 지지가 되면 빠른 코스의 상승이 계속 가능합니다. 단 5일선 이탈 시는 어떻게 된다? 5일선 이탈하면 단기적인 상승은 끝나고 조정 후에 거래량 이런 부분을 좀 체크를 해봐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드리겠고요.
자, 그러면 이 조정업체, 병뚜껑업체 여기서 제가 대표적으로 종목 하나씩 이렇게 선택을 해왔는데요. 자, 언제나 한결같은 진로발효. 자, 진로발효 이게 보시면 서태선 외 대주주가 65%, 삼화왕관 9%, 그 다음에 피델리티가 9%, 도합 몇 프로입니까? 85% 가까이 대주주하고 우호지분들이 갖고 있습니다. 전형적인 품절주로 보시면 돼요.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게 보시는 대로 영업이익이 정말 꾸준합니다. 거기에 배당 수익률 보십시오. 4%, 4% 중반, 지금 평균적인 은행 이자의 3배 이상을 매년 주고 있다는 거죠. 거기에 지금 차트 모습 여러분들 눈에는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품절주다 보니까 정말 누가 이렇게 만지작 만지작 이런 느낌 안 나시죠? 저는 워낙 20년 넘게 차트를 보다 보니까 그런 느낌이 딱 들거든요. 자, 이전 상승에서 보시는 대로 두 번에 어떻게 보면 여기서 일부는 물량이 나갔다고 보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전형적인 매집을 한 형태로 보이시고 여기서 쭉 바닥권 하면서 또 한 번 이렇게, 근데 한번 보시면 여기 거래랑 여기 거래를 보시면 여기가 훨씬 많이 지금 뭔가 매도세와 매수세가 엄청 싸우고 있다. 근데 대주가 품절주인데 뭐다? 지금 없는 물량에서 전부 다 치고 빼고 치고 빼고 하면서 지금 가격을 올려가려는 그런 신호를 보여주고 있는 곳이 뭐다? 바로 진로발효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전문 병마개 제조업체 삼화왕관 16%를 올렸습니다. 그지요? 삼화왕관 같은 경우는 정말 이 병마개 하나로 상장까지 한 정말 어마무시한 업체입니다. 자, 보시면 금비, 자사주, TC, 동양 합쳐서 이놈 또 뭐다? 77%가 가까운 대주주 우호 지분이 갖고 있는 전형적인 품질주. 자, 매출액 영업이 정말 꾸준꾸준합니다. 그죠? 그 다음에 배당 이익도 보시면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는 이 삼화왕관. 근데 이 삼화왕관 같은 경우는 여기도 여기도 있지만 이렇게 보시면 쓰리바닥을 확인 후에 추세를 이탈하면서 올라가고 있다. 자, 최근 금리 인상이 예고가 되면서 원달러 환율부터 미국채 10년물까지 지금 상승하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런 시대에 제가 방송을 한번 드렸습니다. 그죠? 이런 시대는 뭐다? 실적주나 저퍼주 이런 쪽을 유념해 봐야 된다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죠? 앞서 얘기했던 진로발효, 그 다음에 이 삼화왕관 이런 놈들은 전형적인 저퍼며 가치주란 얘기죠. 이 두 개 흐름 조금씩은 다르지만 정말 바닥에서 정말 많이 응축했어. 이제 상승기를 살짝 보여주는 그런 움직임입니다. 여기서 정말 실적 재료 이런 게 하나만 보이면 전부 다 품절주 때 금방 올라갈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근 이 주류 인상 관련해서 이 소식이 들어갔는 것 같아요. 그죠? 기관 외국인의 집중 매수로 이 하이트진로가 보시는 대로 그냥 단기적으로 쭉 이렇게 그러니까 외국인 정말 집중적으로 매수를 했습니다. 그죠? 근데 보시면 하이트진로 홀딩스 국민연금이 몇 프로다? 8%나 들고 있는, 그래서 얘도 도합 64% 정도가 대주주, 그다음 국민연금 자사주를 갖고 있다는 거죠. 매출도 지금 보시면 폭발적으로 특히 해외 쪽에서 폭발적으로 또 매수가 늘어나고 있다는 거죠. 배당이 조금 아쉽긴 아쉽지만, 자, 만약에 주류 가격 인상을 하면 가장 매출적인 영업이익적으로 이익을 보려서는 바로 하이트진로거든요. 그래서 이 하이트진로의 특히나 이 지금 여기 보시면 481선, 281선 모두 뭘 가리키고 있습니까? 이 35,000원대를 안착하느냐 못 안착하느냐. 만약 이 하이트진로가 안착을 한다면 앞서 이 삼화왕관, 진로발효 이런 놈들도 같이 폭발적인 성장 가능성이 좀 높다, 이렇게 보시고요. 특히나 지금 기관 외국인 집중 매수한 이 하이트진로 이 부분이 계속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보시면 아주 매력적인 이 주류주군들 정말 매력적인 업종이 될 것으로 보이십니다. 저는 닥터코인과 주식불여우 두 개의 채널을 현재 운영하고 있습니다. 주식과 코인 이 둘 다 얘기를 드리고 있는데요. 정말 쉽지 않은데 그 어려운 걸 제가 해내고 있습니다. 오늘 주요 업종들 정말 제가 얘기 드린 거 외에도 한번 차트를 한번 쭉 쳐보세요. 정말 모양들이 다들 이 테마가 모양이 너무 이쁘다. 아시겠죠? 자, 주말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